최근 대한민국을 뒤흔든 숫자, 월 305만원. 만약 이것이 어느 평범한 은퇴자의 한 달 국민연금 수령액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우리에게는 너무나 먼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이것은 지난 2025년 1월 실제로 한 사람의 통장에 찍힌 금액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분들이 충격과 함께 부러움, 그리고 깊은 허탈감을 느끼셨을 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나와는 다른 세상 이야기겠지 라고 생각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경이로운 숫자에 가려진 진실과 함께 우리 대부분이 마주하게 될 냉정한 현실, 그리고 그 안에서 찾아야 할 희망의 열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305만 원이라는 숫자에 대한 환상을 잠시 접어두고 냉정한 현실의 땅에 발을 디뎌야 합니다. 2024년 말을 기준으로 국민연금, 노령연금을 받는 분들이 1인당 월평균 수령액은 약 63만 4천원 수준입니다. 한 달 생활비는커녕 기본적인 용돈으로 쓰기에도 넉넉지 않은 금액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월 200만원 이상을 받는 분들은 전체 수급자의 1%도 채 되지 않는 0.79%에 불과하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압도적인 다수의 현실입니다. 월 100만원도 안 되는 연금으로 길고 긴 노후를 버텨내야 하는 상황. 그렇기에 월 300만원 이라는 이례적인 사례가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메시지는 단순한 부러움이 아닙니다. 이 엄청난 격차가 왜 생겨났는지 그 원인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한다는 강력한 경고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그 주인공은 어떻게 이런 꿈 같은 금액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 언론의 심층 분석을 종합해보면 이것은 결코 우연이나 행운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에는 마치 잘 짜인 각본처럼 5가지 핵심 조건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첫째, 1988년 국민연금 제도가 처음 시작될 때부터 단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보험료를 납부한 장기 가입. 둘째, 가입 기간 내내 소득상한선에 해당하는 최고 등급의 보험료를 납부한 성실한 고액 납부. 셋째, 법적 의무가 끝나는 만 60세가 넘어서도 2년간 보험료를 자발적으로 더 낸 임의 계속가입. 넷째, 과거에 낸 보험료의 가치를 현재 가치로 환산해주는 물가상승률 반영. 그리고 마지막 가장 결정적인 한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연금 수령 연기 라는 제도였습니다. 만약 이 수급자가 원래 연금을 받을 나이였던 만 62세에 바로 신청했다면 그의 월 수령액은 188만 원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물론 이 금액도 평균보다 훨씬 높은 액수입니다. 하지만 그는 수령 시점을 법이 허용하는 최대치인 5년 뒤로 미루는 연기연금 제도를 선택했습니다.
이 제도는 연금 수령을 1년 늦출 때마다 연 7.2%씩 연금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구조입니다. 마치 고금리 복리 적금과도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5년을 연기함으로써 그는 원래 받을 연금액이 36%를 추가로 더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188만 원을 305만 원으로 만든 그야말로 마법 같은 전략의 핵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결코 돌아갈 수 없는 결정적인 차이점 말입니다. 바로 이분이 처음 연금을 받기 시작했던 시기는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국민연금의 황금기였다는 사실입니다. 1988년 제도 초기에는 40년을 꾸준히 가입하면 은퇴 전 평균 소득의 70%를 연금으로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기금 고갈에 대한 우려로 소득 대체율은 계속해서 낮아졌습니다. 여러 차례의 개혁을 거치며 현재는 40%대 초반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는 지금의 젊은 세대 그리고 중장년층 세대가 과거 세대와 똑같은 기간, 똑같은 소득 수준으로 보험료를 낸다고 하더라도 결코 같은 수준의 연금을 받을 수 없다는 구조적인 한계를 의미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과거는 좋았고 지금은 암울하다는 생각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열쇠는 바로 우리 손에 쥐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반대의 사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기업에서 평생을 성실하게 일하고 정년 퇴직한 박성진 부장님의 이야기입니다. 막상 퇴직하고 나니 매달 들어오던 월급이 끊겨 당장 현금 흐름이 아쉬웠습니다. 고민 끝에 그는 원래 나이보다 5년 먼저 연금을 받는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했습니다. 매년 6%씩 총 30%가 영구적으로 감액된 연금을 평생 받게 된 것입니다. 처음 몇 년은 그럭저럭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물가가 오르고 예상치 못하게 병원 신세를 지는 일이 잦아지자 매달 깎여나가는 연금액이 칼날처럼 뼈아프게 다가왔습니다. 나중에야 수령을 늦추면 연금액이 크게 늘어나는 연기제도의 존재를 알게 되었지만 이미 그의 선택을 돌이킬 수는 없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박성진 부장님의 상황이었다면 당장의 현금이 아쉬운 그 마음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최근 온라인에서는 보험료 657만원 내고 연금 1억 1,800만원을 받았다 는 한 장의 연금 지급 내역서가 공개되면서 세대 간의 불공정성 논란에 불을 지피기도 했습니다. 확인 결과 이 역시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우리가 몰랐던 배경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특례 노령연금 이라는 특수한 제도의 수혜자였던 것입니다. 이는 제도 도입 당시 이미 나이가 많아 10년이라는 의무 가입 기간을 채우기 힘든 분들을 위해 5년만 납부해도 연금 혜택을 주었던 한시적인 조치였습니다. 제도의 빠른 안착을 유도하고 윗세대를 부양하며 정작 자신의 노후는 준비하지 못했던 세대에 대한 사회적인 배려였던 셈입니다. 따라서 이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와는 전혀 다른 조건의 이야기라는 점을 오해 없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높은 소득 대체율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도 여전히 강력한 카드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앞서 말씀드린 연금 수령 연기 제도입니다. 당장 연금 수입이 없어도 다른 소득으로 생활이 가능하고 건강하여 오래 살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된다면 이 제도는 여러분의 노후 연금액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합법적인 방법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년을 연기할 때마다 7.2%의 연금액이 평생 보장되는 것입니다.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원금 손실 위험 없이 연 7.2%의 확정 수익을 평생 보장하는 금융상품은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숨겨진 조커가 있습니다. 305만원 수급자가 영리하게 활용했던 임의 계속가입 제도입니다. 만 60세가 되어 의무 가입은 끝났지만 가입 기간이 10년을 채우지 못했거나 연금액을 조금이라도 더 늘리고 싶을 때 추가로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길수록 수령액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구조이기에 경제적 여력이 조금이라도 된다면 이 제도를 통해 가입 기간을 단 1년이라도 늘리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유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월 305만원 이라는 믿기 힘든 연금 수령액의 비밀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큰 충격과 함께 부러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주인공 역시 처음부터 이런 엄청난 결과를 예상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정말로 배워야 할 것은 막연한 기대나 질투가 아닙니다. 주어진 제도 안에서 자신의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고 가장 유리한 최선의 전략을 고민하고 실행에 옮겼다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돌아갈 수 없는 과거의 황금기를 탓하며 주저앉아 있기보다 지금 내가 쥘 수 있는 연기 제도와 임의 계속가입 이라는 현실적인 카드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오늘부터 진지하게 점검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노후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주변 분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나은 내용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감사합니다.